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전천후입니다.
예, 12월 첫째 주입니다. 자, 일요경마 UCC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은 이제 좀 전반부가 그래도 좀 저배당 쪽으로 갈 가능성이 좀 있는 경주고, 일요경마는 전반부가 좀 혼전이 아니냐, 좀 이렇게 보고 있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일요경마에서는 전반부 쪽에 좀 포커스를 좀 맞춰보겠는데, 그래서 승부 경주를 좀 전반부 쪽에 좀 한 번씩 잡아봤어요. 저희가 이제 중반부 이후로 계속 잡았는데, 일단은 전천 의원이 2경주를 첫 번째 승부로 들어가고, 후반부의 9경주를 메인 승부로, 그리고 이제 부산교차는 2경주를 승부 경주로 준비가 됐고, 저는 그 1경주에서 바로 첫 경주 때 바로 승부를 들어가겠고, 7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부산은 마지막 6경주를 승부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1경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1300. 이건 제가 이제 1경주부터 좀 한번 승부를 해보고 싶은 마필이 출전했기 때문에 준비를 했는데, 자, 일단 뭐 전천후 의원이 1경주에서 좀 관심 가지고 보는 마필.
이제 일단은 뭐 1번 빅터빈이 지난번 경주에서 뭐 확연하게 걸음 변화를 보였던 마필이 되겠는데, 이제 게이트 자체도 이제 외곽에서 선행을 나서는 그러한 모습, 그리고 직선 중반쯤에 또 2착했던 마필하고 또 경합을 했는데 마지막에 직선에서 뭐 약간 이제 사행기는 좀 보였던 마필이 되겠는데, 이 걸음 자체가 꾸준하게 나오면서 상당히 좀 여유 있게 우승을 했다는 점에서 1번의 빅터빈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1경주는 좀 승부마들이 좀 인기를 몰아가는 그런 편성인데, 제가 이번 경주에서 이제 승부를 하고 싶은 마필은 그 좀 인기도에서는 좀 많이 밀리는 그런 마필입니다만은, 제가 한 3개월 이상을 계속해서 좀 관찰을 하면서 이 마필이 좀 변화를 좀 주시를 했고, 또 직전 경주 때는 워낙 편성이 강했기 때문에 초반부터 승부 의지가 좀 약했던 마필이 이번에는 좀 편성을 잘 만났다. 그리고 거리 경험상에서도 유리한 부분이 있는 그런 마필이고 기수도 좋기 때문에 이번 1경주를 과감하게 좀 인기도에서 밀리는 마필을 가지고 바로 승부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교를 가지고 이제 때리는 그런 승부가 될 것 같고요. 자, 2경주 국산호금 마령 1200. 요거는 이제 그 전천후 위원회 그 승부 경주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뭐 1경주, 2경주를 한번 각자 승부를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이번 편성은 좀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뭐 지난번에 같이 뛰었던 마필들이 좀 인기마로 좀 팔리는 레이스가 되겠는데, 제가 이제 지난번에 요 마필이 왜 이렇게 못 뛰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난번에는 이제 승군전이었었고, 그리고 박태준 기수가 이 앞에 뛰는 마필을 너무 빨리 쫓아가는 바람에 막판에는 이제 내측에서 좀 안쪽으로 좀 기대면서 좀 굉장히 좀 고전을 했던 마필 이제 5번 과천비상을 이제 관심 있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뭐 직전에 이제 1200 거리 경험도 쌓았었고, 뭐 이번 경주 빠르면 선행까지도 나설 수 있는 그러한 순발력까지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5번 이제 과천비상을 한번 놓고 한번 공략을 해보고 싶은 레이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도 뭐 조교 때 보니까 안쪽에다가 이제 뭐 마필들 세워놓고 계속해서 조교를 때리는 걸 봐서는 오바마 과천비상이 뭐 승부 의지는 좀 강하게 내비칠 것으로 보이고요. 예, 저는 그 8번마 메이드 캠프를 좀 이번에 좀 관심을 가져보는데, 예, 뭐 기록상으로 직전에 이제 좀 약간 좀 외곽을 무리를 했던 출발이 안 좋아서 그런데 마필인데 이번에 발주 연습까지도 하면서 조교는 좀 단주 조교를 했지만은 의지를 상당히 보이고 있어서 8번만을 좀 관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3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마령 1000m. 자, 요거는 이제 뭐 일단 7번마 칼라하리가 문세영 기수 태우는 순간 인기 1위로 되겠네요.
예, 예.
쾌도난마의 부활합니다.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충분히 그 옛날에 다 구조해서 뛰었던 마필이죠.
예, 구조회 때 있었던 말들이죠.
예. 남기태 마주가 또 직접 구매를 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7번마는 뭐 의지가 높겠고, 이 9번마 루비 캠터가 최근에 이제 꾸준한 걸음을 보여요. 좀 전에 뭐 얘기를 좀 들었는데 지난번에 좀 안 갔다는 뭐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이 마필은 이번에는 뭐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번에도 좀 좋긴 했는데 지난번보다 더 좋아 보여서 9번마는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2번마 예당이 어떻게 평가를 해야 돼요? 뭐 결정력의 부족이에요? 아니면 뒷심은 아직까지는 조금 처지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 선행을 나가면 재밌나?
뭐 저는 이제 지난번에 예당이란 마필이 이제 전개가 좀 안 좋았다. 왜냐면 이제 가장 이제 외곽 게이트였기 때문에 이번 이 예당이란 마필이 다른 마필에 비해서 이제 계속 외곽, 외곽, 외곽 타면서 전개가 굉장히 좀 불리한 여건 속에서도 막판까지 거의 뭐 착착 없이 우르르 하고 이제 다른 마필들과 같이 몰려 들어왔는데, 이번 경주는 이번 예당이 안쪽이라는 점에서 뭐 선행까지 나설 수가 있고, 암체 선입 전개, 내측에서 최적의 선입 전개까지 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저는 7번 칼라리도 물론 지난번에 이제 2착을 들이대면서 또 문세영 기수까지 기승했기 때문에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되지만, 저는 현장에서는 2번 예당을 놓고 한번 배팅을 들어가고 싶은 레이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 3두의 마필이 일단 우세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죠? 네.
자, 다음 4경주입니다. 자, 국산 육군의 마령. 원래 이번 경주는 원래 월간 출마 계획표상에서 외산마 경주로 준비가 됐었는데 외산마 한 경주 깨지면서 이제 국산마 육군이 분할이 됐어요. 그래서 1300으로 펼쳐지는데 워낙 똥편성이죠, 이번에?
예. 편성 자체가 뭐 다른 레이스 가면 뭐 거의 막 팔리지 않는 마필들끼리 같이 붙었기 때문에 뭐 어디로 튈지 모른다.
좋게 보는 말은 뭐였어요?
근데 외곽에 있는 9번 마이티 블랙홀, 뭐 기수도 문세영 기수고, 그리고 뭐 요마필 같은 경우는 외곽이지만 외측에서 선행까지 나설 수 있는 순발력을 기본으로 깔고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9번 마이티 블랙홀을 가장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저는 5번마 동진태우를 이번에 좀 보고 싶은데, 예, 10월 13일 날은 이제 안효리 기수 태워가지고 중위권에서 막판 탄력을 어느 정도 좀 보였던 마필이고, 그 다음에 지난 경주 때는 이규의 기수를 태워서 외곽에서 좀 무리를 하면서 1400을 뛰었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1300 다시 내렸는데, 예, 일단 27조에서 조교를 상당히 신경을 쓰면서 다시 한번 이규의 기수를 태웠기 때문에 저는 5번마 동진태우의 어떤 선전을 좀 기대를 하는 쪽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마령 1000m. 자, 요거는 지금 7번마 천낭성이 박현우 기수 감량 안고서 지금 54조에서 많이 팔릴 것 같아요.
예.
기록을 데뷔전에서 라이런이 워낙 잘 뛴 거지 천낭성이 못 뛴 건 아니죠.
그렇죠. 라이런 요마필 자체가 뭐 워낙에 막판에 뭐 여력이 상당히 있는 모습을 이제 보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천낭선이 좀 못 뛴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기록이나 감체 뭐 마지막 3F 기록 보면 뭐 전혀 못 뛰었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뭐 무난하게 데뷔전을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마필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존의 마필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신마들이기 때문에 조교를 하면서 변화가 좀 오기는 오겠는데, 일단은 데뷔전 치료는 6번마 포비 서패스, 이게 잔제로라고 이제 포인마인데, 예, 주행 검사를 잘 통과를 못 하다가 지금 공백을 가지고 이제 11월 2일 날 주행 검사에서 여력을 상당히 보였어요.
예.
순발력도 있었고 막판 지구력도 있었기 때문에 6번마 잔제로가 이제 저배당을 이렇게 형성을 하는 그런 게임으로 보겠고, 나머지 마필 중에는 어떤 지구력에 대한 어떤 검증이 안 돼 있어요. 다들 순발력은 있지만은 뒷심들이 좀 약하기 때문에 일단 이 5경주는 일단 저배당 공략을 우선으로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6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마령 1200.
자, 4번 블레스 챔피언에 대한 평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봐요? 이번에.
뭐 지난번에 약간 진로가 내측에서 좀 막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인데 뭐 끝걸음도 무난했었고 이제 마필이 이제 지금 실전 경험 자체에서 가장 이제 실전 경험이 많은 마필이 되겠는데 뛰면서 계속 이제 힘이 차고 있다는 점에서 요 정도의 편성이라면 4번 블레스 챔피언, 자, 입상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5번만 부전자전이 그 데뷔전부터 이제 꾸준하게 걸음을 내고 있어요.
예.
지난번에 부산성킹의 그 게임에서 막판 걸음을 조경호 기수가 많이 보였는데, 자, 이번에 뭐 서승원 기수인데 조교를 굉장히 좀 그 강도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지구력을 좀 보강하는 쪽에서 하는 것 같아서 초반에 좀 강하게 나설 것으로 보이고요. 자, 6번만 황금의 이상혁 기수입니다. 50조에서 데뷔전에서 주행검사를 이상혁 기수가 탔죠.
예.
그러면 데뷔전에서 이제 오경환 기수가 좀 들어가지 않았나 이런 평가도 나올 수가 있는데 어떻게 봐요?
뭐 지난 데뷔전은 앞선 페이스가 너무나 빨랐다. 그리고 뭐 발주 자체도 나쁜 그런 발주는 아니었는데 앞에 뛰는 마필들이 너무나 좀 페이스를 빨리 끌고 왔었고, 그리고 그 마필들이 직선에서도 더 마신차를 벌리면서 뛰었기 때문에 6번이 황금 요 마필이 못 뛴 것이 아니다. 앞에 뛰었던 마필들이 워낙에 출중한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못 뛴 것처럼 보이지만 6번 황금이가 이번 레이스에서는 이제 선의권에서 마지막에 다른 마필들하고 충분한 경쟁력을 지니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2번만 하트 존스는 어떻게 봐야 돼요?
요 마필 같은 경우는 이제 순발력 자체가 어떤 때는 좀 빠르게 앞선을 뛰었던 마필, 그리고 또 지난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초반부터 강하게 밀고 나왔던 말이 되겠는데 상대적으로 조금 막판에는 좀 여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던 마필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2번만은 조금 그렇군요. 그럼 일단 뭐 4, 5, 6 쪽에서 선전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7경주입니다. 혼합 3군의 별정 4B형 1200. 예, 거리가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는 기존의 그 거리를 늘려서 안 됐던 마필들이 좀 강하게 좀 나설 수도 있겠고, 초반에 레이스 자체가 좀 빡빡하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편성인데, 저는 이번 경주를 좀 한번 노리는 마필이 하나 있어요. 경주 조건도 상당히 좋아졌고, 그래서 아마 얼마나 팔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차피 이 7경주가 동서대륙이 뭐 지난번에 잘 뛰었다고 해서 꼭 뭐 믿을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는 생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7경주가 약간 좀 분산으로 팔릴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이번 7경주에서는 뭐 중배당 정도를 타겟으로 해서 메인 승부를 한번 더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국산 4군 별정 5B형 1300. 자, 요거는 이제 6번만 눈 깜짝이가 선행 갈라나요? 이번에? 고성희 기수 또인데?
선행은 나가겠죠, 또.
지구력이 조금 문제 생긴다. 지난번에 여유를 보였던 4번마 제니어리 킨이 지금 55kg 부담 중량입니다. 좀 부담스럽기는 해보긴 해도 워낙 지난번에 잘 뛰었기 때문에 편성도 그렇죠?
예. 뭐 직전 레이스가 좀 짱짱한 레이스였다. 짱짱한 레이스였고 이제 승군전이었지만 뭐 굉장히 막판에 그 전경주 마찬가지로 여력 있는 걸음을 이제 보였기 때문에 뭐 55kg의 부담 중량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충분히 극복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뭐 인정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복병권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7번 천마산이라는 마필을 복병권 마필로 이제 보고 있는데, 요 마필은 직전 이제 승군전, 이제 3착 승군을 해가지고 지난번 이제 승군전을 치렀던 마필이 되겠는데, 그때 당시에 뭐 인기도 면에서는 상당히 많이 밀렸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초반부터 문세영 기수가 내측에서 뭐 발주부터 그냥 잡고 늘어지면서 마지막에 이제 걸음만 좀 재봤던 이제 마필이 되겠는데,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입상에 실패를 했다는 점, 그리고 이번 경주는 이 7번 천마산이 그렇게 많이 팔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7번 천마산이 어차피 이제 앞선 자체가 붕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경주 그림이 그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7번 천마산의 막판 추입, 같이 이제 4번 제뉴어리 퀸하고 같이 두 마리가 후미권에서 이제 날라 들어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7번마. 이건 지난번에 뭐 의지가 좀 없었던 그런 마필로 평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승군전 치르는 마필이 8번마 감동신화하고 9번마 시크릿 포켓입니다.
네.
감동신화는 뭐 지난번에 갑자기 한번 싸먹었던 그런 마필이라서 편성도 좀 약했고, 이 9번마 시크릿 포켓은 또 역으로 꾸준하게 힘으로만 뛰는 마필이라서 스피드 면에서 조금 떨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 57km 시효는 안 보이고요. 10번마 엄지번쩍이 지난번에 한번 박태종 기수 이빠이 승부에서 깨졌는데 상대가 좀 셌죠, 그 당시에?
네. 예, 그때 많이 셌죠.
그러면은 일단 10번마는 좀 데려가는 쪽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러면 4번마 제뉴어리 퀸이 조금 더 전력상으로는 우세고, 복병마로서는 7번마 천마산, 그리고 편성으로서는 좀 강한 편성에서 뛰었던 10번마 엄지번쩍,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혼합이군 핸디캡 1800. 자, 이거는 전천후위원회 메인 승부입니다.
네, 이번 이제 구경주를 승부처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승부 레이스는 제가 보는 복병마가 좀 인기도 면에서 많이 밀렸을 때, 그리고 이제 충마로 팔린 마필이 좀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었을 때 저는 이제 승부 경주로 추천을 드리는데 이번 레이스는 이제 6번 아마 푸른 미소가 당일 가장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이 푸른 미소가 지금 3번 연장 선행력을 이끌어내가지고 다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 9월 달까지만 해도 뭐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레이스도 역시 승군전이었지만 선행력을 이끌어내가지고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때 당시 뛰었던 이제 마필들의 사이즈가 좀 많이 좀 떨어지는 마필들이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이제 푸른 미소가 선행을 받고 라스트에서 뭐 약간의 여력은 있었지만 그 전경주와 다른 모습을 좀 보였던 이제 마필이 되겠는데 뭐 그렇게 다른 마필들하고 좀 마신차를 더 많이 벌려가지고 우승을 했다면 저는 인정을 하겠는데 센 편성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마신차를 많이 못 벌렸다는 점. 그리고 이번 경주가 1800 거리가 대폭 늘어났고 여기에 또 이 마필 자체가 이제 지금 이제 전도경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저는 불안 요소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6번 이제 푸른 미소를 꺾고 아마 공략을 한다면 배당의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경주를 승부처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뭐 6번마 푸른 미소는 이제 벌써 3승을 했고 지난 경주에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꺾어질 찬스로 내려가는 거죠. 뭐 새벽 조교 때 봐도 그렇게 뭐 뛰어난 모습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자, 구경주는 6번마 푸른 미소를 꺾어서 한번 전천후 의원이 시원하게 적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국산 1군 핸디캡. 자, 우선 이 9번마 포레스트 윈드가 2주 만에 출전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뭐 싱그러운 아침한테 막판에 따였는데 그때 같이 마필들이 그 차이가 없이 들어왔어요.
예, 우르르 같이 다 몰려들어왔죠.
그러니까 최근에 그 일군들이 이제 강자 없이 이렇게 이제 서로 이제 마필의 어떤 컨디션이나 뭐 승부 의지에 따라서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데 이 문세영 기수 지난주에 그 말 타는 거 보니까 조금 실망이에요. 물론 뭐 당일날 기수가 좀 바뀌었기 때문에 마방에서 뭐 승부 의지나 그런 게 좀 약했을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특급 기수치고는 너무 눈에 보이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해줬는데 일단 9번마는 뭐 2주 만에 출전인데 더 좋아진 건 없어요, 솔직히.
네.
이 포레스트 윈드라는 마필이 그 뭐 더 많이 뛸 마필도 아니고 항상 그 정도 뛰기 때문에 이 9번마는 좀 그렇고, 일단 직전에 선행을 안 갔던 12번 하늘검이 약간 전력의 비축이 오지 않았느냐, 이런 쪽에서 12번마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은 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레이스는 이 6번마 루비퀸이 한번 흔들어 놓고서 이제 선행을 갈 텐데, 지난번에 좀 무리를 했죠, 부민호 기수.
그렇죠. 그때 당시에 좀 선행 경합이었죠.
예, 칸의 제국하고 같이.
예.
그렇죠?
이제 선행을 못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안쪽에 있었던 이제 경호가 이제 선행을 나가니까 좀 경합을 하다가 막판에 뭐 좀 여력이 좀 많이 부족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뭐 이번 경주는 빠른 마필이 없다는 점. 물론 이제 또 칸의 제국이 또 다시 뭐 앞장 때려가지고 간다면 뭐 할 말이 없겠지만 6번 이제 루비킨의 신영철 기수가 지난번에 선행을 못 나갔지만 이번에는 선행 나가면 이러한 마필은 분명히 더 뛰는 그러한 선행형 마필이라는 점에서 6번 루비킨 요 마필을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게이트 조건도 뭐 6번마가 좀 나니까요.
예.
지난번에 이제 밖에 있었으니까 칸의 제국보다. 6번마. 인기를 모르겠죠, 아무래도 현장에서.
인기 많이 모으죠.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뭐 추천마, 배당마로서는 이제.
저는 이제 배당마로서는 이제 11번 라온스피드. 요 마필은 예전과 다르게 최근 들어서 약간 이제 추입형으로 좀 각지를 좀 바꾸고 있는 그러한 마필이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이제 8월달 경주에서도 조경호 기수가 뭐 내측에서 이렇게 쫓아가면서 그렇게 강한 의지를 좀 안 보였던 마필이 되겠고, 지난번에는 뭐 철저하게 바닥에 있다가 막판 탄력만 살짝 좀 보였던 마필이 되겠는데, 이번 경주에서는 이제 전도경 기수가 특히 지금 기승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인기도 면에서는 많이 밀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분명히 지난번에 걸음 자체에 여력이 좀 남았던 그러한 마필이라는 점에서 11번 라온 스피드를 한번 좀 배당 마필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6번마 루비킨이 여러 가지 조건에서는 지금 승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쉽지가 않아요. 자, 7번마 마음의 빛이 지금 갑자기 이제 단주 조교를 나왔는데, 옛날에는 좀 뛰었던 마필이죠.
예.
지난번에 마음의 빛 놓고서 이벤트 킨 빼가지고서 못 맞췄던 것 같은데, 저는 컨디션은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조교로는. 자, 전체적으로 전개를 좀 한번 그려보죠. 마지막 경주.
네, 지난번에 이제 마음의 빛이 선행을 나갔는데 이번에는 이제 못 나가죠. 왜냐하면 안쪽에 있는 백년사랑이 훨씬 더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마음의 빛이 지난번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선행을 나가가지고 그냥 그대로 결승선을 찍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백년사랑을 좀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난번에 뭐 물론 이제 호남말 레이스에서 이제 푸른 미소가 선행을 나섰던 경주에서 이제 쫓아가면서 예전과 다르게 이제 끈기를 좀 보였던 마필. 요번에는 백년사랑이 선행을 끌고 가는 그러한 레이스라는 점에서 이번 백년사랑의 선행 버티기가 오래간만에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1400에 이제 또 적정한 그런 마필들을 좀 해야 되겠는데, 이 3번마 그레이스톤은 1800을 외곽에서 감았던 마필이라서 이 사실 좀 1400에서는 감기는 좀 어려워요.
예.
거꾸로 이런 마필들은. 자, 그 다음에 5번마 제이스톤이 그나마 이제 중위권 따라가는데 결정력은 조금 뒷심은 항상 부족했던 마필이라서 이것도 좀 믿음이 좀 그런 것 같은데.
근데 5번 제이스톤 같은 경우가 가장 안정적인 마필 같은데요.
아, 선입으로 따라가서?
예, 왜냐면 이제 10월달 경주도 센 편성이었고 강손 말론 홈런, 그리고 11월달도 역시 이제 뭐 총알공주 암체 이 페이스 자체도 약한 페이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이번 경주는 이 제이스톤이 쫓아가면서도 막판에
버티기는 노려본다.
버티기 가능하다.
그 다음에 6번마 위네트 댄서는 뭐 장거리는 안 되는 말 같고요. 1400에서는 그래도 좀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마필이라서 이것도 조금 관심은 좀 가져보겠고, 이 8번마 프리트 잉그란이 맨날 이제 <laughs> 이번에 좀 재검을 받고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봐요? 재검 때는 막판 탄력은 보이던데.
예. 이제 11월달 경주에서 그때 많은 이제 인기를 끌었잖아요. 그러니까 인기를 끄니까 문정균 기수가 이제 초반부터 강하게 외측에서 밀어가지고 이제 선두권에 가담을 했는데 중반부터 이제 코너 돌 때 마필이 외곽으로 삐져가지고 사라졌는데 좀 요 마필 같은 경우는 앞에서 뛰기보다는 이제 참고 라스트에 이제 한 발을 써야 되는 그러한 스타일의 마필이 아니겠냐. 그래서 이번에는 최범현 기수가 꾹 참고 가다가 아마 한번 한 발을 쓴다면 예전처럼 이제 뒷심을 발휘해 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직선 활용해서 이제 직선에서 잡아야 된다 이거죠.
예.
외곽에서 무리하면은 좀 힘들고. 자, 그래서 이번 11경주는 일단은 2번마 백년사랑이 단독 선행을 갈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지구력의 부족은 계속해서 보여줬던 마필이지만은 일단은 2번마 백년사랑 단독 선행으로 이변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편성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2월 2일 일요경마 해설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부산이 이제 6개 경주 펼쳐지는데 일단 전천후 의원이 2경주를 준비를 했어요.
예.
이건 좀 어렵던데.
저는 이번 레이스 같은 경우도 이제 지난번에 굉장히 좀 불리한 그러한 이제 마필 능력을 좀 끌어냈던 마필을 좀 세게 보고 있는데요. 일단 이제 마번은 한 마리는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제 외곽에 있는 13번 승리 그랜드. 요 마필 같은 경우는 최근 경주에서 계속 걸음 자체가 그렇게 밋밋하게 나오면서도 결정타 부족으로 좀 고전을 하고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오래간만에 이제 제대로 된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경주 자체도 뭐 페이스가 그렇게 뭐 빠른 페이스가 아니라는 점에서 외측에서 강하게 몰고 오면서 앞선 마필들을 쫓아간다면 막판에 한번 뒤집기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경주. 그래서 요 부산은 이경주를 전천후 의원이 승부로 들어가겠고요. 예, 저는 마지막 경주 6경주를 승부로 들어가겠는데, 이 6경주가 또 혼전이에요. 지난번에 보니까 뭐 착차 없이 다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 6경주는 일단 전개상의 이점을 확실하게 아는 마필이 하나 있어요, 이번에는. 그래서 그 마필을 아주 강하게 대가리를 놓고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6경주는 뭐 마필의 능력은 비슷하고 뭐 조교도 뭐 크게 눈에 들어오는 마필이 없어서 전개를 가지고 마지막 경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2월 2일 첫째 주 해설 방송을 이제 일요일까지 모두 마치겠는데, 11월 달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상세하게 좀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들을 가져주시고요. 특히나 뭐 승부경주 이런 코너에서는 한번 같이 동참을 해주시면은 저희들한테도 마음이 많은 도움이 되고 또 힘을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많은 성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UC 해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